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빠르게 채울 거야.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마지막
누군가
빈틈투성이에요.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 사람은 없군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잠시 집중. 빈틈투성이에요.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. 할 텐데 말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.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안 좋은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 잠깐이면 충분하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감정은 없습니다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지나칠 뻔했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. 빈틈투성이에요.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바랍니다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. 배멀미는 좀 있는 편입니다. 안타깝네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 안타깝네요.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정확하게 베어드리겠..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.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 망가지면 정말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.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이쪽입니다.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. 이쪽입니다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여기까지. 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여기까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의료설... 물을 좀 떠갈까요? 이쪽입니다.
제압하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잠깐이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해요. 배고 또 벨 뿐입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됐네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안타깝네요. 아, 잘 쓰겠습니다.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. 뭐가 들어있을지
지정되었습니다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 물을 좀 떠갈까요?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편하진 않네요.
어딜 가려고?
제대로 설치되었겠죠? 물을 좀 떠갈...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숨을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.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